하나, 둘, 셋.
부정이 보이는데 그 무엇에 눈치 보며 망설이면 가짜 검사. 국민과 국가 위해 자유민주주의 위해 봉사하고 충성하는 믿음직한 독립검사, 아들 딸들에게 부끄럽지 않는 명예로운 검사 아빠, 용기 있는 검사, 헌법정신 검사, 대한민국 진짜 검사.
진짜 검사. 제가 커피 한 잔씩 드릴까요? <laughs> 자, 커피. 네.
오로지 진실만을,
몇 분이나 계시나요? 광고요.
오로지 정의만을
네, 나눠 드세요. 각자 먼저 드세요.
추구하고
네, 우파, 예, 일방송님.
대한민국
네, 여기는 어딘가 보세요.
범죄가 보이는데
서울 동부구치소입니다.
부정이 보이는데 그 무엇에 눈치 보며 망설이면 가짜 검사. 오직 국민과 국가 위해.
네, 맞아요. 동부구치소입니다. 네, 여기서 확진자가 재소자 1000명 가까이 되는 사람들이 확진이 돼가지고 많이 추미애가 여기서 사표를 쓰게 됐죠. 우리 국민이 끌어내지 못할 때 하나님 또 이런 방법으로 역사하시는가 봅니다. 예, 문재인도, 예, 얼른 참 있을수록 우리 국민들이 고통을 당해요. 빨리 내려오는 것이 나라를 살리고 국민들을 살리는 것 같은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합니다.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예, 이렇게 또, 예, 정의로라고 또 이름을 붙여놨어요. 예. 오늘은 비행기가 안 떠오르네요. 약속이나 했나 보죠. <laughs> 비행기 뜨면은 딱 사진 담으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바로 저 나무 위로 뜨거든요. 예, 건물과 건물 사이 쪽으로. 예, 저희가 동부지방검찰청이고요. 네. 그러세요. 여기 밖에 포근합니다. 저 더워요. 지금 등에 땀이 좀, 송글송글 맺히는 것 같아요. 예. 안에다가 옷 잘 든든히 입은 데다가, 예, 파카랄까요? 약간 그냥 코트식으로 된, 예, 방한복 하나 입고요. 그 위에다 판초위를 두르고 배낭을 맸더니요. 배낭을 메고 판초위를 둘렀군요. 예, 그랬더니 더워요. 예, 손만 약간, 예, 약간 좀, 예, 좀 차가운 느낌이 조금 있네요. 예, 여기는 공원처럼 이렇게 잘 되어 있어요. 조성이. 예, 너무나 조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런 데서 마스크 벗고 참, 예, 산책하는 날이 오면 얼른 오면 좋겠어요. 근데 갈수록, 예, 세계가 성경 말씀대로, 예, 끝을 치닫는 것처럼 나이와 난리와 난리, 기근과 기근. 네, 계시록에는 오죽하면, 예, 산지, 바다, 하늘의 별, 바다의 생물이 3분의 1씩 다 죽는다고 그런, 예, 성경의 말씀도 있으니 얼마나 무서운가요. 그런 것을 보기 전에, 예, 하늘나라에 참 들림받아 올라가는 것이 복이겠죠. 예, 그런 것을 다 겪으면서 중세시대 때 얼마나 많은 크리스찬들이, 예, 고문과 화형과, 예, 그런 거를 받고, 예, 고통스럽게 신앙을, 믿음을 지키면서까지, 예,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죠. 생명과 바꿨습니다. 아, 우리 복귀님께서, 그렇군요. 집안에 난방을 안 해서 그런가요? 저도 집에 난방을 잘 안 해요. 아, 여기 김상진, 네, 총장님 차가 여기 세워져 있네요. 여기는 김상진, 네, 총장님 차고요. 저기는 이제, 우리 아재가 아마 끌고 움직이는 차 같습니다. 이상하다. 하늘이 흐려서 비행기가 안 뜨네. 이 정도면 이제 시계가 확보가 됐는데.